제가 그래도 다양한 스펙트럼의 경험을 남들보다 좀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실패한 경험이 꽤 많이 있어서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를 얘기하는 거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하지 말아라, 이렇게 하면 실패한다 <laughs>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안에 수락했습니다. 잡페어 멘토로 참여하게 된 이주영이라고 하고요. 디자인 전문 회사에서 UX 컨설팅이랑 실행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이너는 전략가여야 한다고 생각하고 동시에 moderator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 프로젝트 목표에 최적화된 전략을 세울 수 있어야 하는 건 당연한 것 같고, 동시에 굉장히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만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목표에 부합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설득하고 조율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. 따라서 중재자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네. 가장 중요한 건 열려있는 자세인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좀 빨리 취업해야 돼, 빨리 경험을 쌓아야 돼, 이런 뭔가 중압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제 의지와 상관없이 전문 분야가 아니더라도 꽤 다양한 경험을 쌓았던 게 나중에 꽤 많은 도움이 됐거든요. 열린 자세를 가지고 어떤 일이 주어지든 다양한 스펙트럼을 경험해 보는 게 나중에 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만나본 분들 포트폴리오 거의 대부분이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을 많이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희 UI UX 쪽은 사실 비주얼적인 결과물도 물론 중요한데 나머지 그 과정에 이르기까지의 어떤 전략이나 구조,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데 그 부분이 꽤 많이 압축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아예 빠져 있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좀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. 그 부분을 좀 보완하면 많이 좋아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네. 다들 설레임도 느껴지는데 오히려 불안한 마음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무엇이든 그릴 수 있는 <laughs> 상황이기 때문에 그 열려있는 가능성, 그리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즐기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입장에선 들긴 합니다. 네.